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는 연세대 가고싶고에서 견학을 오게 된 박래호.
문시연입니다. 아, 저희는 오늘 연세대학교 탐방을 오게 됐는데 저희가 교수님께 메일을 보내서 탐방 허가를 받았어요.
맞아요. 호호, 너무 신나요. 너무 설레잖아요.
저희가 <laughs> 오늘 무슨 과에 가는 건가요?
어, 저희는 바로 시스템!
생물학과에 갑니다.
아, 기나긴 여정 끝에 드디어 과학원에 도착했어요. 안녕하세요, 교수님.
아이고, 반가워요.
헐, 만나게 <laughs> 아, 아,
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아, 연세 가고 싶고 학생 두 사람.
네, 어, 맞아요. 어, 네.
아, 그래, 일로 앉아요.
메일 주셔가지고. 저희가 이제 고등학교 입시를 치르고 있는 학생들이다 보니까 궁금한 것이 몇 가지 있는데 교수님께 좀 여쭙고자 이렇게 자리를 좀 만들어 봤습니다.
우리 학과는 그 생물학에 대한 기본적인 관심과 함께 그 진취적인 기상과 또 창의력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가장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우리는 유전체 시대라고 부르잖아요. 그래서 한 생명체가 갖고 있는 유전 정보를 우리가 이제 다 알고 거기서부터 어, 생명과학 연구를 할 수 있는 시대가 됐어요. 그래서 어떤 생명체나 생명 시스템을 시스템 수준에서 이해할 수 있는 시대가 이제 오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우리 학교가 전국에서 처음으로 학과 이름을 시스템 생물학과로 바꿨어요.
그 시스템 생물학은 기초 생명현상에 대한 기초 이해에서부터 실제 실생활에 응용하는 것까지 다 가능한 학문입니다.
네.
그래서 어, 내가 어, 새로운 생명현상을 밝히고 싶다. 그러면 과학자가 되면 되죠.
아,
그렇죠? 그래서 어, 연구소에서 어, 큰 연구를 하거나 또는 학교에서 후학들과 함께 재밌는 연구를 할 수가 있겠죠. 그런 거 하면은 어 나는 과학적인 발견도 중요하지만 이것을 실제 인류에게 이롭게 하는 데 관심이 있다. 그러면은 그걸 가지고 실제 응용하는 데 써먹을 수도 있겠죠.
아, 막 제약회사나 그런,
어, 예를 들면은 어, 제약회사 또는 어, 어떤 제품을 만드는 바이오 제품을 만드는 회사 또는 스스로 창업을 해서 어, 정말 좋은 거 내가 직접 하는 게 제일 좋은 거니까.
어, 어,
어, 그러면 몇 가지 질문하고 싶은 게 있는데, 우선 어떻게 이렇게 인턴 활동을 하게 되신 거예요?
어, 저는 그 수업 듣다가 저희 조교님들이 다 여기 실험실 계셔가지고 그래서 좀 아는 사람 있는 곳이 낫지 않을까 싶어서 교수님 연락 드려, 드려서 여기 왔어요.
아, 그럼 혹시 이제 실험실 안에서 뭐 교수님이나 아니면 동료 인턴분들과의 관계는 전체적으로 좀 어떤지?
어, 우선 막내여서 선배님들이 <laughs> 굉장히 많이 예뻐해 주시고 간식도 많이 주시고 네, 궁금한 것도 아무 때나 물어볼 수 있어서 네, 되게 오픈된 분위기.
네. 아, 아, 오, 생각했던 뭔가 약간 좀 되게
<laughs>
딱딱한 이미지.
딱딱한 이미지랑 정말 다르네요.
어, 되게 신기하다.
오, 오, 진짜 신기하다. 오.
음, 재밌는 얘기 하고 있어요?
아, 네.
네. 아, 오늘 그 여러분들 우리 학과에 그 좋은 기기들 소개시켜드릴 그
어,
어,
대학원생 선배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인사드릴게요.
네, 촬영이 끝났습니다. 사실 저희는
네, 저는 연세대학교 시스템 생물학과 이공학번 문시원이라고 하고요.
저는 연세대학교 시스템생물학과 일 학번 박레오라고 합니다.
연세대학교 오고 싶은 학생 여러분,
특히 시스템 생물학과를 지망하신 여러분,
남은 입시도 꼭 잘 치르시고
연세대에서 선후배로 봐요.
환영합니다.
궁금한 게 있는데 대학교 가면 행사나 축제 많아요?
아, 저희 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생물인의 마음이랑 오픈랩 같이 이제 교수님들이랑 같이 밥 먹으면서 직접 어, 연구 활동에 대해서 뭐 물어보고 소개받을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습니다.
우리 학과는 기술 응용 모든 걸 다 해요.